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혈관은 안전하십니까? 제가 오늘 뇌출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뇌출혈, 뇌경색. 뇌출혈은 말 그대로 뇌혈관이 터져서 출혈이 일어난 거고, 뇌경색은 뇌혈관의 한 부분이 막혀서 그 부분에 혈액이 통하지 않아서 뇌세포에 손상을 입는 거를 말해요. 이 두 가지를 묶어서 우리가 보통 중풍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흔한 말로 중풍, 뇌졸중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뇌출혈의 가장 큰 원인은 다 고혈압으로 지목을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 그 원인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 그 1위인 원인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요. 항혈전제 부작용이 정말 많아요. 왜냐하면 항혈전제를 정말 많은 사람들이 먹고 있거든요. 의사 선생님들이 항혈전제를 많이 처방을 하세요. 왜냐하면 우리 현대인들이 대부분 피가 끈적하고 껄쭉해요. 그래가지고 혈관이 잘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동맥경화도 정말 많잖아요. 또 뇌혈관 사진을 찍어보면 뇌혈관 한쪽이 이렇게 부풀어 올라서 혈관 꽈리가 생긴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게 혈관 상태가 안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혈관이 상태가 안 좋고 혈관 벽이 두꺼워지면 그 속에 이제 혈전이 지나가다가 피딱지가 지나가다가 딱 걸리면 막혀서 그대로 뇌경색이다. 큰일 난다. 그게 심장의 혈관에 막히면 그냥 생명을 잃을 수 있다. 이런 우려 때문에 이제 항혈전제를 많이 처방을 해요. 그러면 피딱지가 안 생기고 피가 굉장히 묽어지거든요. 그래서 좁아진 혈관에도 피가 잘 흐르는 이런 장점은 있어요. 그런데 이 항혈전제의 치명적인 부작용이요, 출혈이에요. 출혈. 근데 출혈이 예를 들면 이제 <clears throat> 여러분 항혈전제 대표적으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게 아스피린이잖아요. 그래서 치과에 치료를 받기 전에는 한 일주일 정도 동안 혹은 최소한 3일 이상은 아스피린을 끊어야 된다. 그런 거 상식으로 알고 계실 텐데요. 이게 항혈전제로 아스피린만 먹는 게 아니라 요즘에 병원에서 처방을 받는 환자들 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항혈전제를 2중, 3중으로 먹어요. 지나치게 많이 항혈전제를 먹고 있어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스피린만 먹어도 이 몸에 멍이 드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멍이 드는 거, 이거 피부 속에 혈관이 터져서 출혈이 일어난 건데요. 그냥 멍이 드는 정도면 다행인데, 이게 예를 들어서 위장 안에 출혈이 생기면 위장에 피가 고여서 생명을 잃을 수 있어요. 이게 만약에 뇌혈관이 터졌다, 머릿속에 혈관이 터진 거는 멍든 거 표시도 안 나거든요. 그게 그대로 뇌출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을 잃을 수 있어요. 이게 한 항혈전제를 1년 먹고 2년 먹어서 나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괜찮지 않을까. 어느 날 갑자기 혈관이 터질 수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항혈전제, 그러니까 혈전이라는 것이 우리 몸에 필요하거든요. 혈전은 피딱지를 얘기하는데요. 이 혈전이 그 혈관에 스크래치 난 부분에 딱 붙어서 혈관이 터지지 않게끔 1차적인 보수 재료인 거예요. 제가 자주 그 비유를 드는데요. 여러분, 폭우가 쏟아지면 고속도로가 이렇게 패이잖아요. 도로가 패여요. 그럴 때 콜타르를 가져와서 도로공사에서 땜질을 해놓잖아요. 땜질을 우선 그렇게 땜질을 해놔야 더 패이는 게 방지되고 차 사고를 예방할 수 있으니까. 우리 혈관도요, 항상 피가 흐르잖아요. 도로에 언제나 차가 많이 다니는 것처럼 우리 혈관은 언제나 피가 흐르는데, 이 피가 흐를 때 혈관 그 벽이 스크래치가 나는 거예요. 근데 스크래치가 나면 이게 이제 복구를 해야 되는데, 그 복구하는 1차 재료가 혈전이라는 거예요. 또 우리가 왜 뭐 손을 좀 베이든지 아니면 치과에서 발치를 하든지 그러면 피가 나는데, 그때 피가 날 때 지혈을 하는 그 시스템이 우리 몸에 있는 자연 치유 시스템이 혈전이거든요. 그 혈전이 거기 딱 붙어가지고 그 출혈을 예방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혈전이 있잖아요. 혈관이랑 정말 관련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만 해도 이해하시겠죠. 이 혈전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사실은 혈전이 너무 많아서 피가 껄쭉해져 가지고 우리 몸이 나빠질 수도 있지만, 사실 피가 껄쭉한 것이 단지 혈전만이 아니거든요. 혈전은 사실 우리 몸의 필수적인 재료고, 현대인들이 피가 껄쭉한 것은 그냥 혈액 자체가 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혈전이 없다고 해서 피가 맑아지는 거는 전혀 아니에요. 피가 맑다라는 것은 또 다른 의미인 거예요. 그냥 피를 맑게 하는 우리가 정확한 방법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임시방편적으로 우선적으로 하는 방법이 혈전을 없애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혈전이 우리가 우리 몸에서 해주는 응급처치를 하지를 못해가지고 혈관이 터지는 그런 부작용을 떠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아스피린을 먹었는데 자꾸 피멍이 생긴다. 그러면 그분은 아스피린이 맞지 않은 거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다고 해도 항혈전제를 먹은 지 오래되신 분들은 항상 나는 언제든지 뇌출혈이 어느 날 갑자기 올 수 있다, 이런 거 생각하시고요. 뇌출혈의 전조 증상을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뇌출혈의 전조 증상이 그래서 왔다, 이건 뇌출혈의 전조 증상 같다 그러면은 단번에 여러분이 먹고 있는 항혈전제부터 끊어야 돼요. 며칠은 휴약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켜보고 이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서 뇌출혈인지 점검을 해보셔야지 그 위험을 피해갈 수 있어요. 그리고 평소에 항혈전제를 계속 먹고 있는 사람들은 혈관을 좀 이렇게 덜 약하게 만드는, 조금이라도 덜 약하게 만드는 그 방법이 있는데요. 그게 비타민C 고용량 요법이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혈관을, 막혀있는 혈관을 뚫는, 이렇게 넓히는 방법에도 제일 기본적인 영양물질이 비타민 C라고 말씀드렸고요. 왜냐하면 혈관이 두꺼워진다라고 하는 것은 혈관이 산화된다는, 녹이 쓴다라는 뜻인데요. 항산화제, 그러니까 산화를 예방하는 가장 좋은 대표적인 물질이 비타민 C고 가장 안전한 게 또 비타민 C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C를 평소에 수시로 많이 복용하시라 저는 최소한 6000ml 이상을 얘기를 하고요. 하루에 10,000ml 정도도 안전하게 먹을 수 있어요. 설사만 안 한다면. 또 설사를 해도 위험한 건 아니고 그냥 내 체질에 좀 흡수가 되지 않은 과용량이다, 뭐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라 두려움 없이 그냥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 뇌출혈의 전조증상, 뇌경색, 뇌졸중의 전조증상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단 두통, 그 다음에 어지러움, 이렇게 현기증이 나는 거죠. 그 다음에 잘 오는 것이요, 이렇게 울렁증이에요. 소화가 잘 안 되는 이 소화기 증상이, 본래 이 소화기를 다루고 이 소화기를 조절하는 중추가 뇌에 있거든요. 그래서 뇌출혈이나 뇌경색이 왔을 때 소화기 이상이 잘 와요. 그래서 울렁증이 오거나 소화가 잘 안 되거나 구토를 하거나 이러면 바로 병원에 가보셔야 돼요. 그리고 시야 이상이 올 수 있죠. 이게 눈이 굉장히 예민하잖아요. 이 눈에도 이게 신경이 많이 몰려 있는데 이 뇌에 출혈이 생기거나 뇌경색이 생기면 시야 이상이 잘 오거든요. 그래서 눈이 이상한가 잘 보셔야 되고, 이렇게 팔다리 저림 이런 게 단순히 팔다리에 있는 혈관이 막혀서 오는 증상일 수도 있지만 새삼스럽게 갑자기 팔다리가 저린다 이렇게 하면 뇌출혈, 뇌경색 이런 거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이런 거 여러분 항상 생각하시고 여러분의 혈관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비타민 C 고용량을 하실 때는요, 반드시 비타민 B100을 같이 먹어야 돼요. 비타민 B100하고 비타민 C만 많이 먹어도 뇌출혈 상당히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혈압약도요, 여러분 너무 지나치게 혈압이 가장 낮았을 때 120보다 더 낮은 날은 혈압약을 좀 하루라도 쉬어보든지, 아니면 매일매일 체크를 해서 그런 날이 자주 있으면 의사 선생님한테 말해서 상담을 하셔가지고 혈압약 용량을 좀 조절하셔야 돼요. 혈압이 지나치게 낮으면 뇌출혈이 아니라 뇌경색이 오기가 쉬워요. 그리고 혈압이 지나치게 낮으면 콩팥 이런 데가 망가지기가 쉽거든요. 혈당도 당뇨병 환자들 뭐 고혈당만 위험한 줄 알지만요, 사실은 저혈당이 더 위험해요. 마찬가지로 혈압도 우리가 뭐 달리기 이런 거 하면 누구든지 한 150은 나오거든요. 그래서 혈압이 한 150, 160 되는 거는 잘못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게 이제 지속적으로 오래 갔을 때 합병증이 오는 거고요.
근데 혈압이 너무 낮으면 내부 장기, 우리 몸의 뇌라든지 이런 장기가 피가 가지 않아서 손상될 수 있다라는 거, 그런 손상은 회복 불가능하다는 거, 이런 것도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알고 계셔야 돼요. 보통 혈압이 120이 정상이지만요, 그것도 사람 따라 다르거든요. 여러분 약을 먹고 있으면, 고혈압 약을 먹어서 약으로 혈압을 떨어뜨렸으면 정상 혈압 120이 그 사람의 몸에는 저혈압일 수 있다는 거 아셔야 돼요. 그래서 차라리 혈압약을 먹을 때는 가장 낮은 혈압이 한 130 정도, 그래서 안정시의 혈압이 130에서 149 사이로 유지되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안전한 것 같아요. 여러분 자신의 몸은 자기가 좀 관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여러분을 다 캐치해 주지는 못하거든요. 언제나 그런 자기 몸을 잘 관리를 하셔서 이렇게 수첩 같은데 기록을 해 놓으시고 진료받을 때 그런 거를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시고 적극적으로 여러분이 먹고 있는 약이 어떤 약인지 이렇게 좀 공부를 하시고 알아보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약사들도 그런 국민 서비스를 해주기 위해서 있는 그런 전문인들이거든요. 여러분 친절한 약사들 잘 찾으셔서 그런 약사들의 도움도 많이 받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